친명 칠 인의 좌장인 정성호 국회의원님, 박찬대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님, 김두관 국회의원님, 문진석 국회의원님, 김관영 정치보좌관님, 송하철 목포대학 총장님, 네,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위원장이신 신정훈님, 축하 메시지를 영상으로 만나보기 전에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시는 못했지만은 윤호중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님께서 축전을 보내오셨습니다. 마음만은 이 자리에 함께 하신 것으로 알고 제가 윤호중 의원님의 축전을 대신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축전. 배종호 한국정치평론가협회 회장님의 저서 십칠 년의 도전 목포 바보 배종호의 출판 기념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배종호 회장님은 목포에서 태어난 목포 토박이로 케이비에스에서 일하느라 고향을 잠시 떠났었지만 목포를 잊지 않고 목포 발전을 위해 고민하고 느꼈던 바를 이 책에 오롯이 잘 담아주셨습니다. 지난 십팔 대 국회의원 총선의 선거에 도전한 이후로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목포에 대한 사랑과 비전을 가지고 살아온 배종호 회장님에게 목포 발전은 그의 사명이고 운명이라 생각합니다. 목포를 위해 끊임없이 달려온 회장님의 여정 가운데 가슴에 품은 과제들을 이 책을 통해 독자들과 함께 나눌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더불어민주당 경기도 구리시 국회의원 윤호중. 이어서 우리 여기는 오시지 못했지만 영상으로 축사를 해주신 분들의 영상을 잠시 시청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목포시민 여러분, 전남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위원장 나주환 국회의원.
안녕하세요. 전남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전남도당 위원장 나주화성 국회의원 신정훈입니다. 오늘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위원회 배종호 부위원장님의 십칠 년의 도전, 목포바보 배종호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마땅히 달려가서 함께하기로 했습니다만 부득이한 사정으로 이렇게 영상으로 인사드리게 된 점 널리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배종호 부위원장님은 원단, 토종, 찐 목포 사람으로서 오랜 언론계의 경험을 바탕으로 정치면 정치, 경제면 경제, 사회적 이슈에 이르기까지 우리 사회가 나가야 될 미래 비전을 누구보다 잘 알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목포바보 배종호 부위원장님의 십칠 년의 도전, 목포 사랑에 대한 열정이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서울 영등포갑 출신 국회부의장 김영주입니다. 배종호 국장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오늘 저자 배종호는 한국정치평론가협회장으로 방송에서 평론을 잘하기로 유명하고 대학에서 강의를 하는 교수님이지만 제게는 제가 이천칠 년도 당시 배종호 국장 케이비에스 국장 때 만났기에 지금도 국장으로 부릅니다. 목포에서 태어나 편한 길이나 명예와 성공이 보장된 길을 굳이 마다하고 고향 목포로 돌아와 다시 도전하는 모습이 김대중 전 대통령님의 사전오기 정신을 닮았다고 생각합니다. 배종호 국장님이 호남의 정치 일 번지 목포에 새로운 동력이 되어 목포를 더 살기 좋은 곳으로 만들고 중앙정치에서도 크게 쓰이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배종호 국장님을 많이 응원해 주십시오. 배종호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경기도 양주 출신의 정성호 국회의원입니다. 배종호 교수님은 한국정치평론가협회장으로 한국정치평론계를 이끌고 있는 리더이며 진보와 보수 모두를 아우르며 정치권에 많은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우리 시대의 진정한 오피니언 리더입니다. 편한 길, 명예와 성공이 보장되는 길을 마다하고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고향 목포로 돌아가서 십칠 년 동안 기득권 정치의 벽을 깨부수려 노력하는 모습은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사전후기 정신과도 매우 닮았습니다. 배종호 교수님이 호남의 정치 일 번지인 목포의 새로운 동력이 되어 목포의 새로운 희망을 만들고 정치 발전을 위해 큰 역할을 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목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천 연수갑 출신 더불어민주당 최고위원 박찬대입니다. 십칠 년의 도전, 목포 바보 배종호. 배종호 한국정치평론가협회장님의 출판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배종호 회장님의 이번 책 십칠 년의 도전 목포바보 배종호에는 케이비에스 앵커, 뉴욕 특파원, 국장 등 미래가 보장되는 언론인의 삶을 정리하고 험난한 지역 정치에 투신하게 된 동기와 목포의 미래 비전 등이 담겨 있습니다. 특히 목포 출신으로서 목포사랑 십칠 년 도전의 이야기도 생생히 담겨 있는데요. 오늘 함께하신 모든 분들이 목포 바보 배종호, 언론개혁 적임자 배종호, 민주당 최고의 정치 패널 배종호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는 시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배종호 회장님의 출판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배종호 화이팅! 목포 화이팅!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김두관입니다. 배종호 한국정치평론가 협회장님의 십칠 년의 도전, 목포바보 배종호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도전해라, 열릴 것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길에 대한 확신으로 십칠 년의 도전을 계속해온 배종호 회장님의 도전에 파란 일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배종호 한국정치평론가 협회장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배종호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천안시갑 국회의원 문진석입니다. 배종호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위원회 부위원장의 출판기념회를 축하드립니다. 직접 찾아뵙고 축하를 드려야 하는데 이번에는 함께하지 못하고 아쉬운 마음을 영상에 담아서 보내드립니다. 배종호 부위원장은 한국정치평론가협회 회장으로 활동하면서 대한민국 정치의 오피니언 리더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배종호 부위원장이 고향인 목포에서 지난 십칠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기득권 정치의 벽을 깨부수려 노력하는 모습은 마치 김대중 전 대통령의 사전 오기 정신과 매우 닮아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함께 어울려 평등하게 살아가는 세상, 대동세상을 향해 나아가는 배종호 부위원장이 호남의 정치 일 번지, 목포의 새로운 동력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목포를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나아가 지방도시를 살리는 정치인의 바른 본보기가 되기를 고대합니다. 배종호 파이팅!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라북도 지사 김관영입니다.
한국정치평론가협회 배종호 회장님의 십칠 년의 도전, 목포바보 배종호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출판 기념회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립니다. 제가 국회의원이던 시절에 방송 현장에서 배종호 회장님을 종종 만난 적이 있습니다. 배 회장님은 우리 정치에 새로운 비전과 미래를 제시하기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고 토론하는, 또 고민하는 평론가였습니다. 그런 깊은 숙고와 노력의 결과들이 이번에 발간된 책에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으로 압니다. 더 나은 대한민국, 더 나은 지역을 위해서 끊임없이 도전을 거듭하는 배종호 회장님의 꿈과 희망이 많은 분들에게 전해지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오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파워피플의 진행자 배종호입니다. 배종호는 호남은 물론이고 중앙무대에서도 대한민국 대표급 정치 평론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는 기소도 안 된 사람이에요.
근데 김건희 여사 지금 수사 받았습니까? 조사 받았습니까?
지난 이 년 동안, 지난 이 년 동안.
조사도 안 받은데 어떻게 기소를 해요? 잠깐만요. 제가 얘기하는 게 앞으로 검찰 특검 받아서 조사 받으면 백 퍼센트 기소됩니다. 이재명 대표가 악어입니까? 이런 상황에서 저는 제가 이재명 대표도 단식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에게 좀 한마디 하고 싶은 것은 대통령의 인사권이 과연 누구에게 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대통령의 인사권을 정확하게 얘기하면 국민에게 있는 거예요. 유달산의 정기를 받고 목포 원도심에 태어난 배종호, 그리고 초, 중고를 모두 목포에서 나온 목포의 아들 배종호. 범죄자를 뒤쫓는 생방송 공개수배 사건 이십오십니다. 칠팔일에 이오이육, 칠백팔십일 배 이천오백이십오 번으로도 제보해 주십시오. 서로 마주치기조차 싫어하는 빌 클린턴 전 대통령과 줄리아니 전 뉴욕시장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뉴욕에서 케이비에스 뉴스 배종호입니다.
현역 국회의원도 쉽지 않은 일들을 저 배종호는 해왔습니다. 만약 저 배종호가 국회의원이 된다면 호남을 대표하는 정치인으로 성장할 것입니다.